자, 우리 페이지 삼십육 쪽, 삼십육 쪽 하천지형과 해안지형 마지막 하천 및 해안의 이용과 변화 볼게요. 하천 및 해안의 이용과 변화. 자, 기본적인 뭐 용어부터 해가지고 음, 설명할게요. 자, 인간이 어쨌든 활동을 하면은 하천하고 바다, 해양에 변화가 생기는데, 물론 인간이 스스로한테 이롭게 하려고 뭔가 이용을 하지만 그게 오히려 인간한테 피해를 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사람이 하천에다가 댐을 건설하기도 하고요. 홍수와 가뭄을 조절하기 위해서 또는 뭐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저수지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보를 건설하기도 하는데, 자, 보는 한번 설명했던 것 같아요. 규모가 크면 댐, 규모가 작으면 보. 크기 차이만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모래를 준설하기도 한다. 하천에 있는 모래를 긁어내는 것. 그런 걸 준설이라고 불러요. 어쨌든 모래를 채취하기도 한다. 그 목적은 이런 걸 위해서 한다. 자, 근데 그 영향으로 댐을 건설하게 되면, 보를 건설하게 되면 수몰 지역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대부분 도시에서 나고 자라다 보니까 이사를 여러 번 다녔죠. 근데 이제 선생님만 하더라도 어렸을 때 태어난 그 동네에서 십구 년을 살다가 이제 대학 때문에 서울로 온 거거든. 자, 그래서 댐을 건설하는 곳은 대부분 이제 산골짜기야. 그러니까 거기서 물에 잠기게 되면 거기에서 한 집에서 평생 살던 사람들이 자기 집이 물에 잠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수몰민들의 어떤 마음, 그런 것들도 당연히 다른 사람들이 고려는 좀 해야 되겠죠. 자, 아무튼 넓은 지역이 물에 잠기기도 하고요. 그 다음 이거 체크를 좀 할게요. 안개가 더 많이 낀다. 안개가 더 많이 낀다. 자, 하천이 이렇게 흐를 경우 물줄기 자체는 원래 그렇게 넓지 않아요. 그냥 물은 흘러가 버리는 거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댐을 건설하면 여기에 이렇게 물이 고이게 되겠죠. 그러면 원래 물은 요만큼밖에 없었는데 요만큼으로 넓어졌잖아. 수증기가 더 많이 증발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안개가 더 많이 끼기도 한다. 됐죠? 그럼 안개가 얼마만큼 더 많이 끼냐면요, 교통사고가 더 많이 날 만큼. 그 다음에 안개가 많이 끼면 햇빛이 잘 안 비치잖아요. 농작물 수확에 영향이 미칠 만큼. 어쨌든 안개가 많이 끼는 지역들도 있더라. 대표적인 지역 두 군데만 그냥 상식에서 알아두세요. 자, 첫 번째는 호반의 도시라고도 불리는 춘천이 있어요.
춘천은 침식 분지기도 한데 그 바로 가까운 곳에 큰 댐이 세 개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춘천이 안개가 굉장히 많이 껴요. 그러니까 닭갈비 먹으러 간 김에 안개가 정말 많이 끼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남한강에 보면은 충주댐이 있거든요. 그래서 충주라고 하는 도시도 댐을 건설한 뒤로 안개가 굉장히 많이 끼더라. 인간한테 피해를 주더라. 어쨌든 안개 체크 좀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댐을 막았으니까 바다로 공급되는 모래나 흙의 양이 감소한다. 뭐 당연한 얘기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하천 중하류 지역에 습지를 개간하고 하천 직강화 공사를 하게 되면, 우리 하천 직강화 공사, 우리 자유공유하천 할 때 공부했었죠. 그래서 하천이 구불구불 흐를 때는 물이 되게 천천히 흐르지만 이걸 곧게 펴면은 물이 빨리 흐르면서 홍수 위험이 줄어든다. 하지만 물이 빨리 흘러가니까 본류 하천은 수위가 더 빨리 높아져서 본류 하천의 홍수 위험은 증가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했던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동그라미 삼 번에다가 여기다는 강조 표시를 좀 해놓으세요. 여기 안개는 가끔 물어보는데 도시를 흐르는 하천의 변화는 아마 시험 볼 때마다 물어볼 거예요. 자, 결국 우리가 지리를 공부하는 이유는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니까, 사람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도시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모여 살잖아요. 자, 우리가 어, 기후 끝나고 나서 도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현재 우리나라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도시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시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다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하천이 이렇게 흐르는데요. 이렇게 흐르는데 이쪽은 자연 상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고 이쪽은 도시화가 진행이 돼서 건물들도 많고 시멘트나 아스팔트로 덮여있는 그런 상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연 상태일 때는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비가 내리면 하천 주변에 떨어진 빗방울이 하천으로 몰려들면서 하천의 수위가, 하천의 물이 많아지면서 수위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자연 상태일 때는 빗물 중에 일부는 땅으로 스며들어서 지하수가 돼서 천천히 하천으로 모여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식물들이 자라고 있으니까 땅 위를 흘러서 오더라도, 그냥 빗물이 땅 위를 흐르더라도 식물들이 자라고 있으니까 빨리 못 흐르고요. 그럼 식물들이 어쨌든 물을 약간 머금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자연 상태일 때는 빗물이 하천으로 몰려드는 속도가 느려요. 느려요. 자, 그런데 도시화가 진행이 되면 시멘트나 아스팔트로 덮이게 되면 일단 비가 내리죠? 식물이 없으니까 시멘트나 아스팔트 위는 빗물이 되게 빨리 흐르잖아.
그리고 지하로 스며드는 게 아니라 하수구를 통해서 얘가 하천으로 곧바로 곧바로 오잖아요. 그래서 도시화가 진행이 되면 똑같은 비가 내리더라도 하천의 수위가 더 빨리 그리고 더 높게 올라가요. 홍수가 날 위험이 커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관심 있는 친구들은 기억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자, 우리나라 강남이죠. 강남역. 어, 우리, 우리나라 서울의 거의 중심지잖아. 강남역이 이, 삼 년에 한 번씩 물에 잠겨요. 실제로 강남역 주변에 자동차가 이렇게 있으면 자동차 뭐 다 잠기기도 하고요. 뭐 거의 요만큼까지 물이 차올라가지고. 자, 그리고 강남역이 물에 잠기는 이유가 뭐 시설이 잘 안 돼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도시화가 진행이 되면서 비가 조금만 내리더라도 비가 막 몰려드니까, 빗물이 몰려드니까 강남역조차도 물에 잠기더라. 인간한테 피해를 입히더라. 됐죠? 자, 그래서 이 내용이 여기 그래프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자, 천천히 설명을 할게요. 자, 이쪽은 하천의 수위, 하천의 그 물의 깊이가 얼마만큼 깊어지느냐. 그 다음에 이쪽은 비가 내리기 시작한 뒤에 시간이 얼마만큼 흘러가느냐. 자, 그리고 이쪽은 비가 내린 양인데, 자, 볼게요. 자, 비가 여기서부터 요만큼 지금 내렸어요. 그리고 비가 내린 총량은 이 막대 그래프의 어쨌든 높이야. 그리고 이제 이때 비가 그쳤어. 그쳤을 때 도시화가 일어나기 전에 자연 상태일 때 하천의 변화와 도시화가 일어난 다음에 하천이 어떻게 다르냐. 자, 자연 상태일 때는요, 빗물이 천천히 모여드니까 하천의 수위도 천천히 높아지고요. 가장 높았을 때 그 수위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빗물이 천천히 모여드니까. 그리고 하천의 수위가 내려, 내려갈 때도 천천히 내려가는데, 자, 도시화가 진행이 되면 비가 내리자마자 아스팔트 시멘트 위를 막 흘러오고 하수구를 통해서 막 빗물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하천의 수위가 훨씬 빨리 그리고 높게 올라가요. 똑같은 비가 내리더라도. 그리고 이제 그 뒤로 빗물은 더 이상 오지 않으니까 하천의 수위도 훨씬 빨리 떨어지고, 중요한 건 하천의 수위가 요만큼이나 지금 높아져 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홍수가 더 자주 난다. 그래서 여기를 뭐 가라고 하고 여기를 나라고 해서 뭐 문제를 내기 쉽겠죠. 됐죠? 자, 그래서 도시화가 진행이 되면 하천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어, 그거 정리를 좀 해주시면 돼요. 자, 용어 하나만 더 설명하고 정리할 시간 줄게요. 자, 우리가 복개라는 말이 있어요. 복개. 복개 하천 또는 복개도로. 혹시 들어본 적 있니? 복개도로. 자, 복개도로가 뭐야?
아, 복잡한 거. 아이고, 머리야. 아, 머리가 복잡해진다. <laughs> 자, 비가 내리면 어쨌든 빗물은 낮은 데로 모여가지고 더 낮은 데로 흘러가잖아요. 자, 우리 학교에서 비가 내리면 빗물은 어디로 흘러갈까, 결국? 우리 학교 운동장에 떨어진 빗방울은 어디로 흘러갈까? 낮은 데로 흘러가다가요. 우리가 공팔 번 버스가 다니는 길 있죠? 거기 타면서 한번 잘 살펴봐요. 양옆쪽보다 그 공팔 번 버스가 다니는 그 도로 있죠? 거기가 제일 낮아요. 그 결국 우리 학교에 떨어진 빗방울은 흐르고 흘러서 그 공팔 번 버스가 다니는 길을 따라서 흘러가다가 도림천으로 가요. 실제로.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여기에서 우리 도림천까지 하천이 있니 없니? 없죠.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자, 어딘가에 있어. 어딘가에 있는데 하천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흐르잖아요. 얘가 규모가 조금만 커져도 일 번하고 이 번하고 교통을 방해해요. 다리로만 건너 다녀야 되잖아. 그 도시에 이런 하천이 있으면 교통이 많이 불편한 거죠. 그래서 많은 경우 한강처럼 크면 어쩔 수 없지만 크면 어쩔 수 없지만 규모가 작은 하천들 같은 경우에는 물은 이렇게 흐르는데 여기 위를 덮개로 덮어요. 그걸 복개라 그래요. 복개. 그래서 우리가 공팔 번 버스가 다니는 그 길 있죠? 그 길 밑으로 실제로 물이 흘러. 뚜껑만 덮어놓은 거예요. 됐어요? 아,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복개해놓은 하천을 자연 상태로 돌리기도 하는데 그걸 우리가 복원이라고 부르죠. 복원의 반대말 복개. 그래서 여러분들 복개도로 밑에 물이 흐른다는 얘기야. 복개천, 옛날에 물이 흐르고 있었는데 지금은 뚜껑을 덮어놨다는 얘기예요. 우리 주변에도 복개도로, 복개천 많거든. 됐죠? 아무튼 이게 도시랑 관련해서 하천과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자, 정리할 시간 줄 테니까 정리하시고요. 뭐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자, 넘어가, 넘어갈게요. 응. 자, 그 다음에 인간 활동에 의한 해안 지형의 변화, 바닷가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자, 첫 번째, 간척사업. 간척사업. 자, 간척사업이 뭔지는 대충 알죠? 대충 알고 있을 건데, 자, 정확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바다를 메운다. 쉬울까 어려울까? 자, 일단 메울 수는 있지. 근데 어마어마한 흙과 모래가 필요하지 않을까? 자, 실제로 여러분들 새만금 간척사업 들어본 적 있어요? 새만금 간척사업? 거기에 면적이 여의도의 백 배가 넘어요.
어마어마하게 넓어. 그럼 그 많은 흙을 어디서 가져오고, 가지고 올 수 있을까 없을까? 관악, 관악산을 깎아다가 어, 바다를 메울 수는 없잖아. 자, 그래서 실제로 간척 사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요. 자, 단면도야. 이쪽이 육지, 이제 이쪽이 바다예요. 근데 우리가 바다라고 하는 건 밀물과 썰물이 있죠. 그래서 썰물 때는 여기가 해수면, 밀물 때는 여기가 해수면. 그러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썰물 때는 육지고 밀물 때는 바다잖아. 그러니까 대부분의 간척 사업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뚝을 쌓아요. 뚝을 쌓아서 바닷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은 다음에 여기에 있는 물을 뿜어내면 얘가 육지로 바뀌겠죠. 됐어요? 됐어? 자, 그래서 간척 사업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런 뚝을 쌓는데 이 뚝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조류. 바닷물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조류를 막는다. 조류를 방어하는, 조류를 방어하는 뚝 제방, 방조제라고 불러요. 바닷물이 들어오는 걸 막는 걸 방조제. 파랑이 치는 거, 파도가 치는 걸 막는 걸 방파제. 그러니까 방파제하고 방조제는 달라요. 그래서 방조제를 건설한 다음에 여기를 간척 사업을 하는 거예요. 됐죠? 됐죠? 자, 그래서 요즘은 갯벌의 가치가 높다 보니까 간척 사업한 땅을 다시 바다로 돌리려고 그래. 되게 쉬워요. 여기만 다시 열어주면 돼. 그럼 알아서 바닷물이 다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가 다시 갯벌로 바뀌거든. 됐죠? 아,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돼요. 자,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간척 사업은 어, 방조제를 건설하면서 갯벌을 농경지나 공업용지 등으로 이용하는 거다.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댐이나 보나 그런 걸 건설하게 되면 하천이 바다로 공급하는 흙이나 모래양이 감소하고 그 다음에 갯벌이나 사빈, 사구가 줄어들 가능성도 크죠. 결국 하천이 공급한 게 바닷가에 쌓여있는 건데 댐이나 보를 건설하면 이거 양 자체가 줄어드니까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공 구조물이 생기게 되면 옛날하고 바닷물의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별 일이 없었는데 갑자기 침식이 막 진행된다든지 아니면 뭔가 막 쌓인다든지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설을 만드는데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하나는 모래 포집기, 다른 하나는 그로인. 두 가지만 그냥 외워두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육지가 이렇게 있고요. 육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바다야. 여기가 바다야. 그리고 육지 가장자리에 모래가 쌓여있다. 이런 지형을 뭐라고 부르죠? 사빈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 근처에 인공구조물, 뭐 간척사업 같은 게 있으면서 또는 뭐 방파제를 건설하면서 바닷물의 흐름이 달라져서 여기에 모래가 막 깎여 나가요.
그리고 여기가 옛날에 예를 들면 유명한 해수욕장이었는데 모래가 막 깎여 나가. 그럼 이제 문제잖아. 아, 그래서, 그래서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사빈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바다 쪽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구조물을 만들어요. 그러면 파랑 때문에 생기는 연안류, 연안류를 얘가 막아주는 거잖아. 그래서 모래가 침식되는 거, 모래가 유실되는 걸 막아준다. 이러한 시설을 그로인이라고 불러요. 사빈에 있는 모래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시설물. 왼쪽에 보면, 왼쪽에 보면 여기 가려져 있지만 여기 왼쪽에 보면 그림 있죠? 이런 걸 그로인이라고 한다. 그로인이라고 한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 모래 포집기는 뭐냐면은요. 자, 모래 포가 야구에서 공을 잡아주는, 투수가 던진 공을 잡아주는 포지션, 포수죠. 이 포가 잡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잡아서 집, 집중한다, 쌓아둔다. 그래서 모래를 잡아서 그냥 바닥에다가 쌓아두는 어떤 기구. 이걸 모래 포집기라고 불러요. 자, 이제 보통 어디서 쓰냐면은요. 여기는 사빈, 사빈. 사빈에 있는 모래가 바람에 날려가지고 여기에 사구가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사구가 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 그런데 어떠한 이유에서 사구에 있는 모래가 자꾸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여기에 있는 모래를 보호하기 위해서 바람이 부는 속도를 좀 느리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그림처럼 이렇게 살이라 그래야 되나? 바람이 여기를 지나가는 가는데 바람이 약해지도록 만들면 어, 모래가 여기에 쌓이게 되겠죠. 이런 기구를, 이런 장치를 모래 포집기라고 하고요. 이걸 만들어 놨더니 어, 모래가 많아졌다. 그걸 나타낸 그림이에요. 그래서 그로인하고 모래 포집기 두 가지만 지금 밑에 체크를 좀 해놓으세요. 그로인과 모래 포집기.